안녕하세요. 여주댁 인사드립니다. 오늘 제가 사실은 오늘이 아니죠. 이게 어제예요. 어제 제가 너무너무 감동적인 선물을 받았습니다. 이렇게 편지와 함께 사랑하는 정연님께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은 다 보답할 수 없지만요. 마음의 선물을 보냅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. 사랑합니다. 이런 편지와 함께 이렇게 더블루 화분을 이렇게 보내줬어요. 진짜 깜짝 놀랐어요. 저는 분명히 제가 시킨 게 없는데 이게 택배가 와서 뭐지? 그러고 보는데 처음에는 도대체 이해가 안 갔어요. 이게 뭘까? <laughs> 제가 정말 모르는 거여서 편지 보고 너무너무 감동했어요. 편지랑 같이 정말 어렵게 주문을 환희 사장님께 톡으로 해서 어렵게 주문을 해서 저에게 이렇게 선물을 보냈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 구독자님이기도 하고 그런데 너무너무 감동이었어요. 이게 이 귀한 선물을 제가 이제 먼저 영상에서 이거를 너무 좋아하고 그러는 거가 보여서 그래서 이걸 내가 이분을 너무 좋아한다고 <laughs> 그래서 이분을 보냈더라고요. 너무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정말 저 편지를 보면서 저 정말 울컥했잖아요. 너무너무 감동스러워서. 그런데다가 이제 목요일날 저희 아들이 왔는데 <laughs> 달콤한 총각님께서 세상에 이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밤 자정에 가까운 <laughs> 시간에 마지막 코스로 이거를 배달 왔더라고요. 근데 여기에도 또 선물이 되게 많더라고요. 이 아이는 퀸즈아이금이라고, 이거는 제가 실방 때 이걸 찜을 못했어요. 제가 박자가 늦어가지고. 근데 이거를 라온님이 찜을 그림같이 하더니 그냥 자기는 자그마한 것 같고 저한테 이 큰 거를 선물을 보냈더라고요. 너무 이쁘지 않나요? 퀸즈아이금. 제가 이 아이는 없는데 이게 라인과 금이 너무 이쁘게 들었더라고요. 너무 이뻐서, 제가 금을 뭐 그렇다고 그닥 썩 좋아하지는 않는 사람이지만 그냥 금이 진짜 이쁜 아이는 정말 이쁘잖아요. 이거와 또 이 아이는 이름을 현재 잘 몰라요. <laughs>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아이는 아니랍디다. <laughs> 그 아이는 아니라는데 뭐 새로 나온 아이래요. 근데 이렇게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아이를 선물로 보내줬더라고요. 이 아이와 그리고 이 아이 보셨나요? 이렇게 이 아이가 뭔지 한번 맞춰보시겠어요? 이게 25cm 풀분이에요. 25cm인지 26cm인지 그 풀분인데 여기에 지금 가득 넘쳐요. 근데 다 이게 군생입니다.
이게 카시오 적금입니다. <laughs> 왕대품 카시오적금. 세상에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. 저는 처음 봤어요. 이렇게 큰 카시오 적금은 저도 처음 보기 때문에 너무 신비롭습니다. 진짜 입장 라인하고 어떻게 세상에 대박인 것 같아요. 이거 보고 너무 놀라갖고 제가 막 그 밤에 비명을 지르고 <laughs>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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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랬는데 정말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이거를 선물을 받았답니다. 제가 이렇게 선물을 받아서 쓰겠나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나머지는 제가 품은 아이입니다. 이것도 제가 이 아이가 마이웨이예요. 마이웨이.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색감도 그렇고 너무 이제 입성도 그렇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. 이 마이웨이도 언제부터 한번 저 아이 정말 이쁘다. 저 바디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손톱 라인도 너무 매력적이어서 한번 품었으면 했는데 이 아이도 단가가 좀 있어가지고 제가 그동안 그냥 이러쿵저러쿵 하고 있었는데 요번에 생각보다는 그래도 착하게 좀 품을 수 있었어요. 이 아이를 또 이렇게 품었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도 제가 그동안 단가가 세서 못 품었던 아이입니다. 안 품은 게 아니라. 근데 이 달샤벳이라고 이 아이도 정말 이쁘지 않나요? 자구도 너무 이쁘게 나왔어요. 형태도 그렇고 이 아이도 모주도 지금 어떤 형태도 망가지지 않으면서 자구도 되게 이쁘게 달았죠. 달샤벳입니다. 이 아이도 요번에 정말 운이 좋아서 잘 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썩 좋아하진 않는 파드마예요. 근데 이 아이는 개인적으로 뭐 파드마를 썩 좋아하진 않지만 이 아이는 너무 이쁜 거예요, 라인이. 그래서 제가 요번에 찜을 하게 됐습니다. 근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. 아주 이쁩니다. 그리고 이 아이가 가이아인 것 같은데, 네, 맞아요. 이 아이는 가이아인데 제가 가이아가 하나 있긴 하지만 이렇게 이쁘진 않아요. 제 거는 색깔도 아직 좀 그렇고 그냥 그래요. <laughs> 밍밍한데 이 아이가 너무 예쁜 거예요. 근데다가 이렇게 예쁜 자구까지 세상에나 만상에나 이렇게 끝내주게 자구를 쌍두, 삼두예요 사실은. 요 위에까지 여기까지 보면 삼두인데 삼두 아이 자구를 달고 있답니다. 자구도 어찌나 토실토실 이쁜지. 그래서 너무너무 사실은 자구까지는 제가 못 보고 찜한 아이인데 제가 참 운이 좋은가 봐요. 그래서 이렇게 예쁜 가이아도 품었답니다. 그 다음에는 이 아이가 소렌 근무지 같은데 아, 맞아요. 이 아이는 소울인 근무지인데 자구를 진짜 예쁘게 달지 않았나요? 군생에다가 자구를 너무 예쁘게 달았길래 저도 모르게 그냥 주책바가지 없이 찜 하고 <laughs> 말았습니다. 근데 너무 예뻐요. 색감도 예쁘고 아주 이쁜 것 같아요. 자구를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 달았어요. 저는 이렇게 자구를 막 이렇게 옆라인으로 이렇게 막 다른 애들을 보면 정신을 못 차리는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? 얘가 이제 대품으로 컸을 때 아, 진짜 너무너무 기대돼요. 한 6개월만 지나면 엄청난 걸 보여줄 것 같아요, 이 아이가. 지금도 목도리를 이렇게 앞쪽으로만 두르기는 했지만 저 자구까지 나오면 엄청난 아이가 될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예뻐요. 그리고 요번에 제가 코노는 사실은 좀 잘 모르기도 하지만 좀 너무 단가가 세서 제가 코노에 대한 매력을 잘 못 느껴서 잘 못 품었던 아이인데, 이 플라붐이라는 아이도 요번에 제가 운이 좋아서 너무너무 착한 가격에 정말 이 아이를 품을 수 있게 됐어요. 그러니까 너무 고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아, 굳이 이쪽으로 눈이 안 돌려지더라고요. 그랬는데 요번에 이 아이는 정말 착한 가격에 이렇게 대품을 품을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예요. 근데 이 아이는 여기가 모르겠어요. 제가 볼 땐 탈피하는 거, 맞네. 어머 어떡해. 어머 어떡해. <laughs> 탈피하는 게 맞나 봐요. 저는 흔한 말로 맛이 간 줄 알았는데 탈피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. 위트버젠스, 얘가 제가 위트버젠스가 있긴 한데 저는 이거를 4분의 1만한 거를 2년 전에 9만원 주고 동생이 선물해 줬거든요, 저한테. 아, 그때도 너무 이게 단가가 너무 세서 제가 아, 싫다고 안 한다고 했는데 동생이 억지로 이런 것도 하나 키워보라고 사준 거 아직도 있긴 하지만 전 너무 단가가 세서 이 아이를 좀 꺼려했던 아이인데 <laughs> 지금도 별반 뭐 크게 변하질 않았어요. 그 아이가 2, 3년이 됐는데도. 그래서 요번에 이 아이를 이렇게 큰 아이를 이 아이도 정말 착한 가격에 품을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렇게 오늘도 정말 정말 여주댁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. 아우, 아들하고 주방을 다 뒤집어 엎었더니 <laughs> 저 온 사악신이 아파가지고 지금 손가락도 못 움직이겠는데, 오늘도 이 아이들 보면서 기운을 내봅니다. <laughs> 그래도 이제 1년 만에 완전 집안이고 주방이고 뒤집어 엎었더니 심적으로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아주 개운하고 한 하루 이틀 푹 쉬면 될 것 같아요. 모두 모두 맨날 맨날이 행복한 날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